중고등부 친구들 샬롬, 반갑습니다. 네. 저번 주 어버이 주일날 부모님과 즐거운 하루 그리고 뜻깊은 하루 잘 보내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전도사님은 미리 고향을 갔다 오고 또 어버이날에는 영상 편지와 또 노래 영상을 보내드리면서 어, 감동 있는 아주 뜻깊은 하루를 보냈습니다. 네, 우리 이번 주일은 부모님께도 표현하고 제일 중요한 우리 사랑의 하나님께 감사의 표현하는 주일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그럼 우리 설교 말씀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네. 오늘 우리가 알아볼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제가 읽어보도록 할게요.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친구들, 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은 우리의 영원한 키다리 아저씨라는 제목으로 설교하려고 해요. 여러분 혹시 키다리 아저씨가 뭔지 알고 계시나요? 흔히 우리가 무엇이 필요하거나 무엇이 갖고 싶다거나 어떤 도움이 필요하다거나 할 때 옛날에는 이 사람들이 나한테도 키다리 아저씨 같은 존재가 있었으면 하고 많이들 생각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이 키다리 아저씨가 뭐냐면 천구백십이 년도에 나온 미국의 한 소설입니다. 이 주디라고 하는 한 소녀의 이야기인데요. 이 소녀는 글을 쓰는 재주가 뛰어났는데 부모님 없이 자라 고아원에서 살고 있는 한 소녀의 이야기예요. 근데 그런 소녀의 글 쓰는 재주를 알아보고 한 후원자가 이 소녀를 위해서 지원해주고 응원해주고 성장시켜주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죠. 이 끝에는 키다리 아저씨의 정체가 밝혀지면서 반전의 내용도 있다는 소설입니다. 한번 시간 날 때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요즘 세상은 참 이런 소설처럼 순수한 세상이 아닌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이 후원을 해준다고 하면 의심부터 하고 세상에 나에게 키다리 아저씨가 왔어 라는 생각까지 들게 한 사람이 뒤통수 치는 이 사기꾼일 때도 세상에 너무나 많고, 그쵸? 이 옛날에 비해 너무 많이 무서워진 세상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우리를 지켜주시는 키다리 아저씨가 한 분 계시죠? 바로 하나님. 아낌없이 주시기도 하고 또 목숨까지 내어주셔서 우리의 죄를 씻겨주셨던 예수님이 계시잖아요. 우리 그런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더 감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는 중고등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백이십칠 편의 말씀이에요. 이 시편 백이십칠 편은 백이십 편에서 백삼십사 편까지 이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라는 이름이 붙은 이 열다섯 편의 시 중에서 여덟 번째 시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시를 지은 사람은 솔로몬이라고 나와 있고요. 이때 당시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농사를 많이 짓는 농경사회였습니다. 이 농사는 아시다시피 부지런하고 또 땀을 많이 흘려야 할 수 있는 일이죠. 그리고 많은 나라들이 습격해 와가지고 전쟁도 많은 나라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들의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군사, 병사로도 일해야 하는 사회였죠. 밤새도록 서가지고 성을 지키는 병사처럼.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절기가 되면은 농사일을 그만두고 성전으로 향해요. 성을 지키던 병사들도 성을 지키지 않고 성전으로 향해요. 그러면서 성전으로 가는 길에 이 말씀, 시편 백이십칠 편을 노래로 부르면서 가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힘들게 일하고 밤새 성을 지켜도 하나님이 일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하는 일은 다 헛된 거라고 얘기하면서요. 이 사람이 성공할 수 있는 삼 요소가 있다고 합니다. 이 절 말씀이 딱 그거인 것 같아요. 이 절 말씀 한번 알아볼까요? 이거 보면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아멘.
일찍 일어나고 늦게 잠들고 이 수고의 떡을 먹는 것. 이게 우리 사람들이 성공할 수 있는 세 가지라고 하는데 이걸 말씀에서는 헛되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건 성실하고 부지런한 게 우리가 살면서 아무 쓸데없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아니고 앞에서 말했다시피 하나님이 없으시면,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으면 헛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구절을 이제 현대어 번역으로 해석을 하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사람에게는 그가 잠을 자는 동안에도 복을 주신다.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루 종일 땀 흘려 고생하고 일하고 와서 자려고 해도 이 자신의 욕망과 불안함에 잠을 제대로 자지를 못해요. 지금 자는 시간에 일을 더 한다면 더 이득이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하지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은 잠을 잘 수 있어요. 우리가 자는 그 시간에도 하나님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고 지켜주시고 계시니까. 우리가 교회에서 자주 듣는 말도 있었을 거예요. 주일날은 일하는 게 아니다. 주일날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감사하며 쉬는 날이다. 많이 들어봤죠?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가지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자녀들은 하나님의 기업이고 상급이라고. 그리고 젊은 자의 자식은 장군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된다, 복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의 뜻이 뭐냐면 젊었을 때 결혼해서 낳은 자녀들은 그 부모가 늙었을 때 다른 집의 자녀들보다 더 튼튼히 장성하여서 잘 자라 있기 때문에 그 부모에게 힘이 된다라는 말이 됩니다. 이 활을 가지고 있는 장군한테 화살이 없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렇죠? 앞에 말씀하고 똑같은 의미가 아닌가 싶어요. 자녀들을 낳았을 때 우리의 뜻대로만 키운다면 제대로 키우기 힘들지도 몰라요. 많은 부모님들이 목사님들께 자녀들 상담을 하러 올 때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잘 믿고 신앙생활 잘하는 자녀로 키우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질문을 많이 하신대요.
여러분 부모님들도 마찬가지겠죠? 네. 근데 자세히 보면 어, 부모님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잘 키운다 하시지만 막상 보면 부모님들의 뜻대로 키울 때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나는 내 자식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녀로 만들 테야. 다짐하고 다짐해도 거기에 자기가 원하는 자녀로 키우고 싶은 마음이 들어있어서 그렇게 키울 때가 많다는 얘기죠. 이건 우리 이 부장 선생님과 이 부감 선생님이 들으시면 공감이 많이 갈 것 같아요. 네. 지금 잘하고 계시겠지만. 네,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말씀을 마무리할게요. 하나님은 우리를 항상 지켜보시고 지켜주시는 분이에요. 혼자 외롭다고, 혼자 해결이 안 된다고, 나는 열심히 고생해서 성공한 삶을 살겠다 하면서 힘들게 잠도 못 자면서 살지 마세요. 하나님을 위해 살겠다 고백하고 하나님이 날 지켜주신다 생각하며 삶을, 삶을 살면은 우리가 일하지 않을 때에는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일하시니까요. 하나님이 우리의 키다리 아저씨가 되어주셔서 힘주시고 지원해주시고 또 행복하게 해주실 테니까요. 우리 다 같이 이렇게 한번 고백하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돈이 있어야 집이 행복하게 잘 살고 내가 힘이 있어야 가족들을 지킬 수 있다라는 착각하지 않게 해주시고, 그 안에 하나님이 계시니까 행복한 것이고 그 안에 하나님이 지켜주시니까 든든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하루하루 쉴 틈도 없이 밤새도록 뼈 빠지게 일해야만 내가 먹고 싶은 것 다 먹을 수 있고 부자가 될 수 있다라는 오해하지 말도록 해주시고, 열심히 사는, 그렇게 고생하며 사는 그 삶 속에서 잠을 자는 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일하시고 지켜주신다는 믿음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